호소문. 저희는 내 이웃, 내 가족의 행복한 삶을 꿈꾸며 같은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단체를 이루고 봉사를 실천하고 있는 남양주시의 지역활동가들입니다. 우린 이웃과 깊은 정을 나누며 서로가 의지하고 힘이 되어 선한 영향력을 펼쳐왔으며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생활환경 개선으로 살기 좋은 남양주시를 만들어가고자 하는 우리 시의 복지행정과 뜻을 같이 해왔습니다. 가정에 어른이 있듯 우리가 사는 공동체인 남양주시의 어른이며 결정권자는 시장직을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난달 시장님의 법정 구속으로 남양주시를 이끌어갈 리더를 멀리 두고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가정이라는 작은 공동체도 가장의 빈자리는 그 가정을 뿌리째 흔들 만한 일인데 칠십사만 남양주시가 시장의 부재로 겪고 있는 혼란은 감히 상상을 하기도 어렵습니다. 또한 시정 공백이 가져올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이 될까 우려도 큽니다. 코로나 창궐 이후 수를 세기 어려울 정도의 확진자가 연일 발생되고 있고 시민들은 생명 위협의 두려움과 긴 경기 침체로 벼랑 끝에 선 듯 하루하루를 힘들게 버티고 있습니다. 남양주 시민들은 체계적인 방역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적극적인 행정의 보호를 받고 싶습니다. 그 모든 일에 맨 앞에서 시민을 챙겨야 할 시장님이 지금 남양주에 없습니다. 부디 시장님의 남은 임기 동안 남양주 시민들이 그에게 부여했던 시정 업무를 충실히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시장의 업무 복귀를 허락하는 사법부의 세심한 배려를 아버지를 잃은 자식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시장님을 시민들에게 돌려보내 주십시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남양주시와 함께하는 실버인지 보드인지 남또박이 회원 일동. 시장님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우리에게!
엔더블유에스 방송국에서 지금 잠깐 인터뷰 좀 신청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렇게 호소문 발표하게 된 동기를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지금 시장님께서 법정 구속된 지 이십사 일 정도 됐거든요. 남양주 시민으로서 지금 호소문에 발표했듯이 시정 공백이 너무 크고 지금 코로나십구로 많은 손길이 필요한 곳이 많은데 지금 결정권자가 없는 관계로 저희들 너무 시장님의 부재가 큽니다. 그래서 호소문을 발표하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라시는 말씀 한 말씀만 해주시죠.
시장님을 우리에게!
네, 감사합니다.